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노티비입니다. 아, 오늘 이십오 년도 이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멀리 영덕 쪽으로 볼락낚시를 왔습니다. 아, 그동안 겨울 날씨가 춥고 파도가 높아서 아, 출조를 많이 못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자, 지금 카메라 설치하고 첫 캐스팅 했는데 바로 볼락이 나와줬어요. 오늘 뭐 분위기 좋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락 바로 나왔어요. 자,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아, 로드는 볼락 전용 로드 칠 점 오 피트 라이트의 tubular rod입니다. 릴은 스텔라 씨 이천오백 에스고요. 합사는 영 점 이오호, 쇼크 리더는 영 점 팔오입니다. 지그 헤드는 영 점 오 그램에 아, 요거 쿄코 웜인지 그래요. 요거 한 굉장히 작아요. 작은 요 웜을 달았어요. 자, 첫 캐스팅에 나온 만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발 앞에는 볼락이 보이진 않아요. 자, 조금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집어등을 조금 조도를 낮추겠습니다. 집어등을 발 앞에 최대한 가까이 붙이고 좀 끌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톡하고 입질 왔어요. 아, 사이즈 괜찮아요. 칼칼거리는 게. 자, 두 번째 볼락 나왔어요. 갈볼인지 청볼인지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지금 천천히 slow retrieve 하고 있습니다. 자, 물고 따라왔어요. 아, 아유, 재밌습니다. 이 녀석은 청볼이네요. 자, 세 번째 볼락입니다. 웜을 일 점 육 인치 스트레이트 투명의 레드 펄 들어가 있는 웜으로 교체했어요.
매바버를 달아서 멀리 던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발밑에 볼락은 보이지는 않아요. 자, 입질이 없네. 반대쪽으로. 투명 컬러로 바꿔서 그런지 입질이 없네요. 확실히 이쪽 아래쪽으로 오니까 날씨가 춥지가 않아요. 아, 조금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지그헤드를 봐서 한 일 그램으로 교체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카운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예민한 것 같아요. 자, 왔어요. 카운터를 조금 줬더니 입질이 들어오네요. 오, 이 녀석은 사이즈가 좀 돼요. 오, 어. 자, 이 녀석 이십이 넘네요. 아, 이십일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캐스팅하고 한 십 초 카운트하고 릴링 했더니 물고 있었어요. 자, 십 초 카운트 했어요. 아, 미스 바이트예요. 이번에도 입질이 들어왔는데 너무 빨리 챘어요, 제가. 지그헤드를 일 그램으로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무겁게.
자, 왔어요. 요것도 방생각이네요. 자, 방생하겠습니다. 발 앞에는 좀 자른 게 있네요. 자, 한 마리 더 잡고 채비 교체하겠어요. 자, 지금 간조에서 물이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 아까 여섯 시 이십 분이 간조였어요. 지금 현재 한 일곱 시 반쯤이고. 네, 왔어요. 역시 조금 아래쪽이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녀석도 청볼입니다. 네, 채비를 일 그램으로 교체했어요. 자, 왔어요. 젖볼이에요, 근데. 자, 젖볼. 요건 놔줘야 돼요. 잘가. 젖볼, 젖볼. 발 앞에는 젖볼이. 젖볼은 저리 가라. 발 앞에는 젖볼이 있네요. 자, 왔어요. 아, 오랜만에 잡았네. 자, 예민하네요. 자, 오랜만에 한 수 추가했습니다. 영 점 오 그램으로 달고 캐스팅볼을 달아보겠습니다. 영 점 오 그램 지그헤드로 교체하고 약 오십 센티미터 위에 이 점 일 그램, 약 사 초에 일 미터 가라앉는 캐스팅볼을 달았어요. 자, 왔어요. 아, 조금 멀리서 바이트 받았어요. 사이즈 괜찮네요. 자, 청볼이네. 여기 아래쪽은 청볼이 많네요, 아직. 자, 사이즈 괜찮아요.
아, 미스 바이트. 자, 메바보를 빼고 그대로 영 점 오 그램으로 해보겠습니다. 저폴, 네, 저폴이네요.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바이트예요. 멀리 영 점 오 그램으로 멀리 던져서 slow retrieve에 나왔어요. 자, 이것도 청볼이네요. 네, 지그 헤드를 일 점 오 그램으로 교체했어요. 그리고 웜도 일 점 팔 인치 크림 크롤러, 어, 핑크 계열로 교체했어요. 저폴들이 건드리고 말아요. 조금 바닥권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다 와서 한 마리 바이트 됐어요. 테트라 근처 다 와서, 아유, 빠졌네. 테트라 근처 다 와서 한 마리가 바이트 됐었어요. 파도도 없고 바람도 없으니까 민감한 것 같아요. 지그 헤드를 좀 저그램으로 다시 교체하겠습니다. 자, 지그 헤드를 영 점 오 그램으로 교체하고 웜도 작은 웜으로 교체했어요. 흰색 웜입니다. 촛불이 달렸네. 자, 역시 발 앞에는 저폴이 있어요. 아, 오랜만에 잡았어요. 자, 완, 완전히 어두운 쪽으로 던져가지고 턱에 걸렸네요. 청볼이 나왔네요. 자, 다시 메바보를 달았어요.
자, 나왔어요. 자, 에바볼로 멀리, 아유, 또 빠졌네. 자, 입질이 오늘 미약하긴 하나 봐요. 바이트 됐다가도 이렇게 빠져요. 자, 물었어요. 아유, 오랜만에 나왔네요. 일 그램으로, 일 그램으로 바닥에 충분히 가라앉히고 했더니 나왔어요. 자, 일 그램으로 바닥까지 충분히 뭐 바닥 찍는다는 생각으로 가라앉히고 slow retrieve 했더니 물고 따라왔어요. 묵직하니. 자, 청볼 나왔습니다. 자, 예민하네요 오늘. 요거 해보고 이 그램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역시, 자, 역시 다 와서 거의 바닥권에서 테트라 근처 와서 물어줬어요. 입질이 약해요. 어, 훅셋이 살짝 이 번 자리에 걸려 있어요, 바늘이. 자, 채비 손실이 있어서 다시 묶었고요. 지그헤드를 이 그램으로 교체해 봤어요. 자, 이거 수심은 한 육에서 칠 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왔어요. 잔챙이야. 잔챙이. 자, 잔챙이네요. 이런 녀석도 물어주네요. 제가 열쇠고리. 자, 왔어요. 사이즈가 안습이네. 사이즈가 아쉽네요. 바닥권에도 이런 잔챙이가 있네. 잘가. 자, 왔어요. 어우, 사이즈 좋아요. 볼락이야 뭐야 근데. 어, 옮기고 나서, 자, 자, 옮기고 나서 한 이십삼 대는 볼락이 나왔어요. 영 점 오 그램의 아, 쿄가웜 작은 거, 아, 일 인치도 안 되는 작은 웜 써서 나왔어요. 아, 옮기길 잘했네요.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자, 사이드로 던졌어요. 볼락이 뭐 피지는 않은데 사이드 테트라 사이를 노리겠습니다. 아, 미스 바이트예요. 툭 쳤는데 미스 바이트가 됐네요. 다시 한번. 이렇게 예민할 때는 최대한 좀 가벼운 채비, 릴링도 슬로우로 해주거나 아니면 슬로우로 하다가 갑자기 과격한 동작, 이런 리액션 바이트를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멀리 영덕에서 볼락 루어 낚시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오늘 뭐 파도도 잔잔하고 바람도 없고, 아, 상황은 좋았는데 확 집어가 되진 않네요. 민감했어요. 그리고 아, 그래도 나름 사이즈 좋은 볼락 손맛을 봐서 아, 다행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도로록 손맛도 진하게 보고 지노래미 손맛도 보고, 아, 이십 넘는 사이즈 볼락 손맛을 봐서 다행입니다.